제가 그 회의실에 도착한 직후 총리님께서 이 계엄을 반대 설득하기 위해서 대통령 집무실로 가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총리님과 대통령 집무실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제가 그 자리에서 대통령께 비상계엄이 선포될 경우 경제, 외교, 안보 분야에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것입니다. 특히 한미 관계가 완전히 끝장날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의원님들과 현장에 나오셨던 국민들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저도 계엄 선포되고 나오면서 저 10살짜리 아이 다시 못 볼 수 있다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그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현장에 있었던 저는 더 심각했다는 말씀.
네, 모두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그냥 병고용이었다. 장난이었지롱. 이런 얘기예요. 그 자리에서 할 말입니까? 지금 그게 이 상황의 핵심입니다. 한미동맹은 물론이고 대한민국 국격이 지금 땅에 떨어졌습니다. 우리 여당 의원님들 이 자리에 나오셔서 마이크 앞에 서셨다면은 그것에 대한 책임을 통감하는 말씀부터 시작하셨어야 합니다. 위원장님 역시 마찬가지십니다. APEC 회의 계엄 상황이었으면 개최할 수도 없었습니다. 지금 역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현실은 그렇습니다. 그 개최지의 의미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대한민국이 민주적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다시 제자리로 가지 않으면 국제회의를 개최한다는 거 어려운 일입니다. 그 주소를 아신다면 위원장님은 스스로 집권 여당의 의원으로서 그리고 외교 통일을 책임지는 국회의 위원장의 직으로서 지역 국민들께 먼저 사과를 하셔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본질을 쫓아가는 회의가 돼야 됩니다. 저는 외교부 장관한테 먼저 지적하고 싶습니다. 사실 외교부 장관 저는 반대할 걸로 알았습니다. 외교부 장관님, 제가 날을 세웠지만 장관님이 가지신 외교에 대한 소신과 국가에 대한 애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다행스러웠습니다. 경제부총리와 외교부 장관의 이야기가 흘러나올 때 저는 기회를 드려야겠다는 생각으로 제가 대정부 질문할 때 시간을 드린 겁니다. 다만 이후의 발언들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조금 전에 여당 의원님 질의 과정에서 대통령의 말을 요약하는 과정에서 오죽하면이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대통령의 그 수많은 말을 요약하는데 하필 그 단어가 등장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대통령의 담화를 보고 현 정부 하에의 선관위조차도 즉각 반박을 했습니다. 대통령의 자기 부정이란 말까지 평소에 기대할 수 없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자기 반박을 했습니다. 언행에 신중해 주실 것을 우리 장관을 위해서도 그리고 이 상황을 지켜보는 국민을 위해서도 그건 아니라는 생각 듭니다. 자, 김영호 장관, 본인은 반대했다고 얘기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상민 장관이 도착 시간을 보면 훨씬 어떤 누구보다 빨랐어요. 8시부터 사태가 끝날 때까지 계속 있었어요. 집무실에 갔다가 또는 대기실에 갔다가 접견실 갔다가 이렇게 오가는 과정에 안에서도 모든 걸 지켜본 이상민 장관이 반대는 한 2명 정도밖에 안 했다라고 합니다. 제가 짐작기로는 경제부총리와 여기 계신 외교부 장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소영 의원이 대정부 질의 과정에서 물었습니다. 여기 반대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할 때도 장관은 손들지 않았습니다. 우리 통일부 장관 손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했거든요. 우리 조태열 장관께서, 제가 자꾸 우리라는 말을 붙입니다. 제가 그런 마음입니다. 지금 솔직히. 조태열 장관께서는 접견실에 들어가서 장관과 대통령이 있었던 시간, 그리고 나중에 농식품부 조미령 장관이 있었던 마지막에 도착한 장관, 시간이 없었을 거다라고 하면서 당일에 여러 가지 상황들을 줄거리로 말씀을 주셨어요. 통일부 장관이 지금 도착한 시간이 9시 35분이라면, 그리고 10시 40분까지 있었다면 이상민 장관이 목격하지 못한 그 반대의 순간은 혼자 독대를 하러 접견실로 들어간 장관이 몇 있었다 했는데, 그러면 본인에게도 그런 기회가 있어서 그때 반대를 하신 건가요?
그렇습니다.
독대를 하러 한번 들어갔어요?
독대가 아닙니다. 저는 제가
언제 반대하신 거죠? 이상민 장관 기억에는 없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회의실에 도착한 직후 총리님께서 이 계엄을 반대 설득하기 위해서 대통령 집무실로 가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총리님과 대통령 집무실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제가 그 자리에서 대통령께 비상계엄이 선포될 경우 경제, 외교, 안보 분야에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것입니다. 특히 한미 관계가 완전히 끝장날 것입니다. 제가 그렇게 그 자리에서 이야기하면서 대통령께 분명히 반대 의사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총리와 지금 통일부 장관과 대통령 3자가 있는, 이제 접견실을 드나드는 그 과정에서 3자가 있는 곳에서 반대를 했다는 거죠.
그 자리에는 제가 들어갔더니 다른 국무위원들 몇 분이 거기에 계셨습니다.
그 외교부 장관님, 처음에 접견실에서 회의를 하고 있었을 때 한 4명의 정도 장관이 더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 안에 통일부 장관도 있었습니까?
제 기억으로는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상민 장관, 김용현 장관, 그다음에 부총리, 그리고 통일부 장관이 있었습니까?
법무장관, 통일장관.
법무부 장관, 통일부 장관. 그러면 숫자가 한 명 늘어나는데요. 당시에 통일부 장관이 그런 말씀하셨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늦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 이전에 무슨 얘기가 오가는지는 제가 모릅니다. 제 있는 동안에는 제 얘기에 대한 대통령님의 긴 답변과 제 거기에 대한 다시 제가 또 다시 한번 건의 드린다는 그 주고받는 거기 때문에. 네, 뭐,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